야, 나기사야 어서 와라. 야, 형 오늘 신화 도전했는데 실패했다. 씨, 우울하다. 존나 짜증난다. 한번 딱 실패했다. 그래도 형 소원 이뤘다. 일단 내, 내 캐릭은 신화 변신 한번 도전, 신화 인형 한번, 신화 변신 한번, 신화 인형 한 번씩 도전했어요. 근데 신화 변신은 이미 신화를 뽑았고, 그 다음에 신화 인형은 오늘 그 서, 실패를 했어. 그럼 나는 오십 대 오십이야. 영상 보여드릴까? 영상 보여드릴까요? 영상? 오늘 그 신화 도전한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니 근데 너무 어, 뜻깊은 그런 도전이었어요. 나한테는 신화 제작 비법서도 도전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리니지M 하면서 신화 무기 조, 도전해봤고, 그 다음에 신화 어, 인형 도전해봤고, 신화 변신 도전해봤으면 나는 리니지 하면서 많이 한 거야. 그거 도전 못하고 접은 사람이 엄청 많은데. 자, 도전한 겁니다. 예, 오늘. 예, 화면이 좀 흐리죠? 핸드폰으로 찍었어요. 그냥. 신화 스톤도 뽑았고, 신화 스톤도 두 번 만에 뽑았고, 신화는 전설 두 마리 넣어야 돼요. 제가 오늘 신화를 왜 도전해, 어떻게 도전했냐면 운이 좋았습니다. 미스터리 카드가 나왔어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실패했어.
아래 오 분 전입니다.
이렇게 해서 실패했는데 너무 아쉬워. 뭐 아깝죠? 영웅 카드가 형님들 제가 중복이 세 개가 있었어요. 근데 인형 코인이 구십만 개 있었거든. 그걸로 그냥 사이클롭스 바꾼 다음에 전설을 돌렸는데 그게 전설이 뜬 거야. 그래서 했죠. 오늘 변신, 그러니까 변신도 네 개 있었는데 변신 실패했고, 변신은 실패했어요. 변신 합성은 실패했고 인형은 성공했어요. 예, 변신 합성 실패, 인형 성공, 그 다음에 미스터리 성공, 그 다음에 합성 실패. 그러니까 형님들 미스터리 카드가, 아니 그만 전설 중복이 있으면 진짜 고스펙 분들은 언제든지 진짜 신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. 왜 그런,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그 고스펙 분들은 무너진 섬, 진영전 이런 거 우승만 해줘도 계속 도전할 수 있거든요.
잘 쓰겠습니다.
그러면 또 아다리 잘 맞아가지고 신화 도전하면 개뜨.
화이팅.
수영님이랑 게임하면 재밌겠다. 저랑 하면은 솔직히 재미보다는 좀 잔소리 많이 들을 거예요. 저희 혈원 형님도 저한테 잔소리 진짜 많이 들은데, 내가 말하면서도 그 좀 미안하긴 한데 그 형님들은 그걸 되게 나쁘게 생각 안 하시니까 내가 이렇게 그냥 이런 그냥 약간 옛날 스타일이에요. 예. 옛날 스타일. 옛날 사람들이 동생들이 지휘하면은 그냥 동, 동생이든 형이든 동생 지휘 따라주잖아요. 그런 것처럼 형들이 다 지휘 따라줍니다. 되게 잘 따라줘요. 한마디 뭐라 옛날에는 이제 잘 좀 그 흔히 말하는 이제 형님 그런 거 이해 못하는 형님들은 욕도 하고 많이 그랬거든 저한테. 야, 이 씨발 새끼야, 니가 형인데 막 이러면. 근데 제가 열심히 안 하면 그런 말 자격이 없는데 저 나름 열심히 합니다. 혈원, 혈원에, 혈, 혈에서 혈생활 되게 열심히 해요. 전사 그 제가 대패전사 했을 때 피씨 리니지 카드 엄청 많이 시켰는데 나 형 기사로 갈라고 나기사야.
형 기사로 갈 거야. 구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지금 고민하고 있어. 이게 이거 업데이트 되고 가려고. 신성 카베가 카베 데미지를 반사 데미지 안 받거든? 근데 그게 만약에 신성 검사가 카베 데미지 반사 들어가면 바로 기사로 갈아타야지. 이건 무조건 떴다. 그렇지! 야씨. 아, 좋아요. 예, 그렇지. 영웅카드 또 이러면서 영웅카드 하나씩 또 모아가는 거거든. 어, 그래 그래. 음, 그래 그래 그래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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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, 좋아 좋아 좋아.
좀
오십만에 그러니까 일곱 번 도전했어요. 총 일곱, 여덟 번 도전했구나. 여, 일곱 번 도전했는데 나왔어. 그리고 여덟 번째 한 번 했는데 여덟 번째는 실패했어.
도적, 도적, 골라.
그러니까 일곱 번 만에 나오고 여덟 번째 실패하고 그걸로 이제 돌렸는데, 어, 타락이 나온 거예요.
미인했어. 파티 걸어. 나 두 번은 신청.
타락 인형이. 그래서 타락 인형이 나와서 어, 그냥 부아크를 뽑아야지 세 번을 도-, 교체 카드를 했는데 부아크가 안 나온 거야.
파장 줬어, 파장 줬어. 공짜 파장 줬어.
그래가지고 내가 영웅 카드가 중복이 세 개가 있었어요. 그걸 어, 한번 전설 도전해보자. 그래가지고 전설을 돌렸는데 그게 또 전설이 뜬 거야. 예, 거기서도 전설이 또 떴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또 교체 카드를 해봤어요. 두 번인가. 근데 또 부아크가 안 나오는 거야. 다이아만 존나 깨지니까 그냥 확정하고 전설 도전, 신화인형 한번 도전하자. 예, 해가지고 신화인형 도전했는데 거기서 얼려가 나온 거야. 또 교체 카드를 했는데 또 얼려가 된 거야. 그러니까 두 번 남았어요.
바로 짜야.
이것까지 두 번 교체 더 해보고 유니콘 뽑으면 확정하려고. 그리고 다음 어, 혹시나 티제이 쿠폰 때 미스터리 카드로 어, 아니 그 티제이 쿠폰 때 이제 그 혹시나 신화인형
만 천 원이 담배
아르 일 분 전입니다.
뜨면 그냥 감사하게 잘 쓰면 되고요. 유니콘을 뽑으면은 리덕 근거리, 아, 데미지 리덕 무시 이, 그 다음에 피브이 리덕 무시 이, 총 리덕 무시 사가 올라갑니다. 자, 형님들 얼려 한 번만 돌려볼게요. 예, 유니콘 나오면 확정이고 안 나오면 그냥 다시 또 놔둘게요. 예, 한 번만 돌려보고 나오면은 냅두고, 유니콘 나오면은 리덕 무시가 사가 붙습니다. 예, 사. 근데 실패하면은 그냥 중복으로 놔, 놔둬서 어, 내일 미스터리 카드 오십만 해가지고 어, 또 신화 한번 도전해, 더 도전해보는 거예요. 바로 가죠. 예, 그냥 가죠. 어차피 나올 사람은 뭐래도 나오고 안 나올 사람은 뭐래도 안 나오니까. 어, 기분 좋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뭐라도. 쓰리, 투, 원. 딱. 일단 유니콘은 보이네요. 얼려 안 보이니까 다행이야. <laughs> 나오네. 아씨, 드디어 나오네요. 아. <laughs> 야씨, 나오네. 씨벌. 아, 자, 알겠습니다, 형님들. 어, 이렇게 쉽게 나오냐? 씨벌. 아, 여, 여기 나옵니다, 형님들. 자, 올릴게요. 확정할게요.
자, 리덕션 무시 사 올라갑니다. 예, 수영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, 여러분. 예, 축하해주세요. 총, 어, 예, 리더 무시가, 어, 세 개 올랐습니다. 유니콘 나오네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걸 해야 돼요. 스킬 북을 해서 제일 싼 스킬 북을, 어, 좀 살게요. 하나, 둘, 셋, 사서. 그래서 오늘부터는 유니콘을 뽑아서 유니콘 레벨업을 좀 할게요. 예, 리더 무시 사. 그리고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게, 예, 뭐였냐면, 제가 좀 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. 뭐가 하고 싶었냐면은 유니콘이 스펠 파워가 올라가서 근댐도 올라가고 스펠도 올라가기 때문에, 어, 근댐하고 스펠을 같이 올릴 수 있는 장비 세팅으로 한번 바꿔보려고. 그래서 렙업을 좀 더, 어, 빨리, 빨리 빨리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. 자, 이러면은 스펠 사십사거든요. 그러면 인형 강화를 각성을 하면 됩니다. 아, 기사 업데이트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. 제 말 들어보세요. 인형 백 퍼센트가 아니라 어, 각성서, 아, 그 뭐냐, 아, 그 기사는 카베 반사팅이 신성검사한테 안 들어갔는데 그게 데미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근데 그게 들어간다고 확정이 거의 사람들끼리 오고 가고 있고, 풀링이 뭐냐면 풀링이 내 앞으로 당기는 거. 상대방을 풀링을 당기면 풀링이 내 앞으로, 상대방이 내 앞으로 와진다는 그런, 어, 이 뇌피셜이 있어요, 사실. 바로 각성할게요. 뭐 이런 건 어차피 일옵션입니다, 형님들. 예, 어차피 일옵션. 아, 형님 저 그리고 희귀 한번 합성했는데 또 영웅 인형 나오더라고요. 인형이 합성이 잘 돼요, 형님 저한테. 아, 이럼으로써 수영이는, 어, 인형이, 어, 총 몇 개가 됐냐면 이 전설 인형이, 어, 네 개가 됐습니다. 네 개죠? 다섯 개입니까? 어, 다섯 개. 예. 유니콘을 뽑고 이제 스펠도 이제 사십칠 나오고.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.